사십 일 <clears throat> 작정기도 목요일 새벽기도를 하나님 앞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팔십육 장, 찬송 팔십육 장 찬송하겠습니다. 내가 늘 의지하는 예수, 내가 늘 의지하는 예수, 나의 상처 입은 심령을 불쌍하게 여기사 위로하여 주시니 미쁘신 나의 좋은 친구, 내가 의지하는 예수, 나의 사모하는 친구, 나의 기도 들으사 응답하여 주시니 미쁘신 나의 좋은 친구, 주의 손 의지하고 살 때 나를 해할 자가 없도다. 주님 나의 마음을 크게 위로하시니 미쁘신 나의 좋은 친구, 내가 의지하는 예수, 나의 사모하는 친구, 나의 기도 들으사 응답하여 주시니 미쁘신 나의 좋은 친구. 내가 요단강 건너갈 때 맘에 두려워서 떨 때도 주가 인도하시니 어찌 두려워하랴. 미쁘신 나의 좋은 친구, 내가 의지하는 예수, 나의 사모하는 친구, 나의 기도 들으사 응답하여 주시니 미쁘신 나의 좋은 친구. 이후 천국에 올라가서 모든 성도들과 다 함께 우리들을 구하신 주를 찬양하리라. 미쁘신 나의 좋은 친구, 내가 의지하는 예수, 나의 사모하는 친구, 나의 기도 들으사 응답하여 주시니 미쁘신 나의 좋은 친구. 오늘은 마태복음 육 장 십육 절에서 십팔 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마태복음 육 장 십육 절에서 십팔 절 말씀.
한 목소리로 함께 십육, 십칠, 십팔 절 같이 읽겠습니다. 금식할 때 너희는 외식하는 자들과 같이 슬픈 기색을 보이지 말라. 그들은 금식하는 것을 사람에게 보이려고 얼굴을 흉하게 하느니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들은 자기 상을 이미 받았느니라. 나는 금식할 때에 머리에 기름을 바르고 얼굴을 씻으라. 이는 금식하는 자로 사람에게 보이지 않고 오직 은밀한 중에 계신 내 아버지께 보이게 하려 함이라. 은밀한 중에 보시는 내 아버지께서 갚으시리라. 아멘. 여러분은 지금까지 예수를 믿으면서 몇 번의 금식을 해 보셨는지요? 지금도 금식하고 있는 분이 계실 거고, 또 금식을 하지 않으면 내 영혼이 살지를 못한다고 하는 그런 절박한 마음으로 금식하시는 분들이 계실 것입니다. 물론 금식이 뭔지도 모르고 태어나서 한 번도 금식을 해보지 못한 그런 사람도 있겠으나, 금식을 왜 할까? 왜 주님이 하늘나라의 백성으로 하나님을 닮은 그런 존재로 왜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성도들에게 너희는 남에게 보이도록 금식하지 말고 아버지께 보이게 하라는 이 십팔 절 마지막 부분의 말씀을 하시면서 왜 금식을 경건 생활의 마지막 세 번째 중요한 생활로 말씀을 하실까? 도대체 무엇을 하나님 앞에 보이기 위해서 그 밥을 먹지 않고 물을 마시지 않고 금식을 할까 하는 것이 오늘 내용의 중요한 본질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금식이라고 하는 것은 유대인의 경건 생활에 빠지지 않는 그런 중요한 신앙적 생활입니다. 왜냐하면 이 유대인들은 금식을 함으로 인해서 자기들이 믿음이 있다는 사실을 보였습니다. 그들은 예배를 드리는 것도, 예배를 빠지는 것도, 기도를 안 하는 것도, 그리고 금식을 안 하는 것도, 구제를 안 하는 것도 큰일을 날 것처럼 생각을 했습니다. 왜냐하면 그것을 안 함으로 인해서 자기들이 하나님의 자녀라는 것을 스스로 부인하는 꼴이 되기 때문에 늘 남을 의식하며 살던 그의, 그들에게 있어서는 이러한 형식적인 것을 갖추지 않으면 안 되는 그런 오랫동안의 외식적인 전통이 있었기 때문에 그들은 그렇게 이 일을 해왔습니다마는, 주님이 정말 그 금식이 뭔가를 다시금 말씀해 주고 계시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나중에 돌아가셔서 한번 찾아보시면 레위기 십육 장 십구 절부터 이십구 절부터 삼십 절 말씀해 보시면 대속죄일이라는 일이 있습니다. 대속죄일이라는 것은 양력으로 아니고 유대 달력으로 칠월 십일이 되면 모든 백성이 하나님 앞에 그날을 구별해서 대속죄일로 대대적으로 선포를 하면 그 일에는 아무 일도 하지 않습니다. 아무 일도 하지 않는다는 것은 먹는 것, 입는 것, 그리고 자는 것, 이런 모든 일상적인 일을 그만두고 자기의 모든 행위를 중단을 하고 그리고 그 일에 그날에 스스로를 괴롭힙니다. 이 괴롭힌다는 히브리 말은 아나라는 말인데 이게 뭐냐면 정말 그 자기의 몸에 일부러 고통을 주는 것입니다. 그렇다고 필리핀에서 자기 몸을 십자가에 못 박는 그런 의미의 학대가 아니고 모든 일상을 중단하고 자기의 욕구를 억제하는 그런 일을 이 대속죄일에 하게 됩니다. 그래서 주께서 레위기 십구 장 이십구 절 삼십 절에 너의 몸을 괴롭혀서 아무 일도 하지 말고 그리고 너의 애를 위해서 무엇 무엇을 하라 그렇게 얘기합니다. 그 무엇을 하라는 것이 뭐냐면 속죄를 하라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이죠. 모든 죄에서 너희가 여호와 앞에 정결하도록 하라. 그럽니다. 그러니까는 금식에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겉으로 보이는 내 육신의 정욕을 쳐서 하나님 앞에 뜻을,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그 하나님의 뜻대로 내가 순종하겠다고 하는 그런 겉으로 보이는 일반적인 금식의 의미가 있고, 유대인들이 대속죄일에 금식을 하는 것은 식량이 없어서도 아니고 그들이 절제를 못해서도 아니고 주님이 주시는 이 금식의 대속죄일의 금식의 요구사항은 궁극적으로는 하나님 앞에 성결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내가 배가 부르고 등이 따뜻하고 내가 할 거 다 하는데 여러분 그 에너지를 어디에 쏟겠어요? 다 자기의 정욕과 생각과 자기의 뜻을 행하는 일에 쓰이면서 나는 건강하다, 나는 믿음이 좋다, 나는 꺼릴 것이 없다, 이러한 삶을 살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주께서 율법적으로 대속죄일이라고 하는 매해 칠월 일일을, 칠월 십일을 구별해서 하나님 앞에 이 대속죄일을 지킴으로 인해서 내가 정말 하나님 앞에 성결되이 살고 있는가, 하나님 앞에 거룩한 백성으로 살고 있는가 하는 것들에 대한 생각을 갖고, 제가 대곶교회 부임에서도 여러 차례 금식에 대한 내용을 말씀하시면서 드리면서 정말 우리가 때로는 믿음의 사람으로 금식을 해볼 필요가 있다는 말씀을 드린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대속죄일의 금식이 반복된다는 이야기는 다른 말로 얘기하면 제사를 통해서 사람은 깨끗해질 수 없다는 거예요. 대속죄일의 제사를 드리거든요. 말씀드린 대로 내가 하나님 앞에 성결되이 살아가겠다는 그런 자의식을 가지고 신앙심을 갖고 속죄일의 제사를 드립니다. 물론 이 외에도 제사가 알다시피 많지만 이렇게 매년 대속죄일을 드리면서 성결의 제사를 드리는 것은 이런 제사를 통해서는 깨끗하게 사람이 될 수가 없다. 그 양심으로부터 깨끗한 사람이 될 수 없다는 것을 스스로 반증하는 꼴이 돼서 결국은 우리가 깨끗하게 되는 것은 우리의 대제사장이신 예수께서 우리를 단번에 당신의 몸을 십자가에 들이심으로 우리를 속죄할 수 있다고 하는 그 내용에 대한 하나의 예고편이 되는 것이죠. 우리는 매년 제사를 드려야 이렇게 깨끗하게 되지만 앞으로 오실 메시아는 당신의 몸을 제물로 드려서 우리를 영원한 성결한 백성으로 삼으실 수 있다고 하는 히브리서 십 장 이십일 절로 이십이 절의 말씀을 응하게 하기 위해서 이 뜻을, 이 제도를 우리에게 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금식은 속죄요, 그리고 성결입니다. 이것을 목적으로 하나님 앞에 거룩한 백성으로 살도록 그렇게 하라는 당부의 말씀인 거죠. 명령의 말씀입니다. 저 외식하면서 사람에게 보이기 위해서 신앙의 세탁을 하는 저들을 보면서 너희들 저렇게 하는 것이 아름답냐? 저것이 신앙적인 것으로 보이느냐? 너희는 제발 저렇게 남에게 보이기 위해서 저런 식의 마치 오만 가지 인상을 쓰면서 하나님 앞에 거룩한 척 저렇게 신앙의 세탁을 하지 말아라. 그러면서 십육 절에 말씀하시죠. 금식은 하나님을 대상으로 하는 경건 생활이다. 정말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하나님이 살아계신다는 것을 믿으면 어찌 하나님 앞에 가증스럽게 그렇게 자기의 기도도 구제도 그리고 자기의 하나님 앞에 성결되이 하라고 하시는 그 목적에 의해서 만들어 놓으신 이 금식을 사람에게 보이려고 할까요? 위선을 부리는 사람은 경건이라는 방법을 이용해서조차도 자신을 은근히 드러내려는 그런 참으로 추악스러운 모습을 보이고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사람들에게 칭송을 받고 존경심을 받을 수 있겠죠. 금식을 통해서 저 사람은 믿음이 있는 사람이라고 일컬음을 받을 수 있겠죠. 그러나 이미 그는 자기의 상을 받은 것입니다. 여기서 상은 우리가 말하는 상이 아니고 이미 그 사람은 그 현실에서 하나님의 심판을 받은 것이다. 앞으로 받을 심판을 하나님께 이미 받은 것과 다를 바 없다는 것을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참 역설적인 내용이 있다고 한다면 신앙의 지도자들이 이렇게 삶을 살고 있는 것입니다. 유독 땅의 보상에 관심을 두고 하늘의 하나님의 관계를 등한시한 채 정말 하나님의 뜻을 더 유도하고 그들의 신앙을 세우도록 그렇게 정말 권면하고 그렇게 부추기며 그렇게 유도를 해야 될 이런 종교 지도자들이 오히려 한술 더 떠서 땅의 보상에 관심을 갖고 자기를 돋보이기 위해서 이렇게 경건 생활을 하는 것에 대한 주님의 따끔한 질책을 곁들여서 말씀을 하고 계시는 것이죠. 십칠 절 십팔 절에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그들은 머리에 기름을 바르지 않고 얼굴을 씻지 않고 수염을 기르면서 정말 남루한 옷을 입으면서 그들이 정말 메시아를 대신해서 자기들이 고난을 받는 것처럼 그렇게 행색을 하는 그런 삶을 보면서 주께서 하나님 앞에 의를 실천하는 성도가 되라, 제자가 되라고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왜냐하면 마태복음 육 장 사 절로 어, 사, 육 절, 육 장 사 절과 우리가 지난번 봤던 육 절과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 십팔 절 모두가 공통되어 하시는 말씀이 은밀한 중에 보시는 아버지께서 이것을 보고 계시고 갚으시기 때문이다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에게 하나님 앞에 성결되이 해야 될 일들이 있습니까? 그러면 금식을 하십시오. 금식을 해서 내가 하나님 앞에 뭘 잘못했는지, 하나님께 무엇을 내가 성결되이 드러내야 될지를 여러분 굶으시면서 하나님 앞에 영적인 대속죄일을 한번 가져보십시오. 그러면 참 건강에도 좋고, 그리고 하나님께 신앙으로도 참 훌륭한 경건의 연습이 될 것입니다. 유대인들은 그렇게, 그리고 제자들에게 주님은 그렇게 영적인 금식에 관한 말씀을 주셨습니다. 내 욕망을 억제하고 절제하고 하나님께 성결되이 살겠다고 하는 이 몸부림으로 행하라고 주문하셨던 이 금식에 대해서 우리가 한번 생각하면서 오늘도 하나님 앞에 성결되이 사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이 말씀을 빌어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주님은 이렇게 하늘의 자녀로 금식을 말씀하시면서 너희는 여호와 아버지 하나님 앞에 정결하게 살라고 당부하셨습니다. 이것조차도 자기를 드러내는 일이 아닌 아버지와의 관계, 하나님을 의식하며 하나님께 보이기를 원하는 마음으로 살라고 당부하고 계십니다. 우리도 이런 말씀의 취지를 받도록 하나님 앞에 적어도 정기적으로 그리고 사안별로 하나님 앞에 금식하며 내가 하나님 앞에 정결하게 살아왔는지 내 자신을 채찍질하고 하나님 앞에 점검받는 계기가 있어서 하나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거룩함을 닮아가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함께 기도하며 주 앞에 나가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생명을 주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시니 주님 참으로 감사합니다. 오늘도 살려주셨사오니 주를 위해 살게 하시고, 하나님 오늘 금식에 대해서 말씀해 주셨사오니 내 뜻을 쳐 복종시키고 십자가에 못 박게 하시고, 하나님 아버지 앞에 거룩한 백성으로 내 죄된 부분을 아뢰며 하나님 앞에 내 정욕대로 살아와서 하나님께 죄가 되고 누가 되고 하나님의 이름을 더럽힌 이 구석구석에 하나님 흔적과 자국들을 주님 씻어내는 영적인 금식의 마음이 우리 가운데 있게 하시고, 이러한 성령의 소욕을 쫓아 보다 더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으로 살고자 하는 십자가에서 우리를 대속하신 그 주님의 뜻을 한순간이라도 받드는 결단이 있도록 우리에게 이 금식의 소욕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